안녕하세요, 화천일기입니다. 지금 오후 한 사십 분이 좀 넘었는데요. 햇빛이 아, 말도 못합니다. 오늘도 뭐 너무 무더워서 사실 뭐 밭에서 뭐, 뭐 할 수가 없, 없습니다. 상황이. 지금 저희는 음, 지금 고추밭에 어, 무엇보다도 제일 그 필요한 것은 어, 영양분도 이제 필요하겠지만은 아, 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 가운데, 예, 고랑에다 물을 한 이틀간 저쪽 고랑하고 이쪽 고랑에 아, 물을 하루에 한 열 시간씩은 이제, 예, 산에서 내려온 물을 이제 대줬는데요. 지금 고랑에도 이제, 예, 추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직, 어, 녹지 않은 그 비료가 있어가지고 한 내일도 이제, 어, 오후에 이 고랑에다가 물을 쭉 흘러가게끔, 어, 대줄 생각입니다. 지금 고추는 그 물을 대주고 나서부터, 어, 그전에는 이 낮에 잎이, 어, 처져 있었었는데 이 물을 이제 공급하고 나서부터 위에, 에, 꽃도 피고 이, 어, 새순도, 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순머지, 예, 현상도 이제 많이 사라졌고요. 그래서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제 키만 합니다. 이, 그 큰 게 끝이. 그래서 지금 영양분도 필요하지만은 제일 시급한 게 지금 물 공급입니다. 또 수분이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고추가 붉어지고 이 커질 때, 이때도 수분 공급도, 어, 상당히 그 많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예, 물 공급을, 어, 필히 해 주시고요. 특히 물 공급해 주실 때, 어, 이 나무 위에다가 뿌려주시면 안 되고요. 이 나무에 뿌려주시면 자칫하다가, 어, 바이러스에 걸릴 확률도 있습니다. 어, 탄저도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고랑에, 예, 고랑에다가, 아, 물을 이제 주시면 됩니다. 고추가, 어, 제가 뭐 다른, 어, 영상도 많이 봤는데 저희 고추가, 어, 그래도 그 상위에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뭐 많이 크고요. 지금 이쪽은 한 중간 지점, 중간 이상 지점인데도 고추가 이제 이렇게 큽니다.
구독자분께서 무슨 어, 종자인지 이제 알려달라고 해서 이게 돌격탄입니다. 이 돌격탄, 대병계 어, 종류인 이제 돌격탄을 심었는데, 올해 돌격탄을 처음 심었습니다, 저희도. 근데 지금까지는 탄저도 없고, 어, 칼라병도 없고, 약간, 약간 그 칼슘 부족 현상이나, 처음에는 그 담배나방 피해가 있었는데요. 약을 뿌리고 난 후, 이후로는 이 담배나방이나 그 진딧물 피해, 총체별로의 피해는 이제 없습니다. 없어졌고요. 칼슘 부족인 현상도 물 공급을 이틀 정도 하고 나니까 그 눈에 이제 어, 띄질 않고 있습니다. 다음 주말 정도면은 어, 일 차 수확을 하지 않을까, 지금 제 생각으로는 이제 그런데, 비가 안 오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너무 가물고, 어, 어, 고온이고 할 때는 사실 이제 그 병충해나, 아, 이런 이제 바이러스 병도 이제 걸릴 수 있는데, 일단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아, 수분 공급입니다. 수분 공급을 꼭 해주셔서, 예, 그래야지 얘들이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물 공급을 해주시고요. 공급하실 때 고랑에다가, 아, 아, 웃거름을 뿌려서 물에 녹아서 어, 흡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뿌린 게 칼슘하고, 어, 붕소, 고토를 이제 섞어서, 예, 지금 추비를 먼저 이렇게 추비 한 적도 한 십 일 정도 됐는데요. 이 추비 말고도 고랑에다가, 아, 웃거름을 뿌려서 물을, 어, 이렇게 주시면은, 예, 되겠습니다. 확실히 물 주고 나니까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잎도 좋고 이 꽃도, 어, 위에까지 이제 이렇게 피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피고.
사실 이제 이게 날씨가 고온일 때는 이 꽃도 이제 피질 않고, 예, 위에 싹도 자라지 않고 그런 현상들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필히 그, 어, 물 공급을 자주 해주시면 됩니다. 예. 뿌려주시면 안, 뿌려주시면 안 되고요. 고랑에다가, 어, 물기를 내서, 어, 물을 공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물을 대주고, 꽃도, 어, 꽃도, 어, 피는 게, 에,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고랑에, 어, 들어왔는데요. 지금 이렇게, 예, 보다시피 그, 제가 웃거름으로 이제 뿌려준 게, 예, 물에 이제 아직 덜 녹은 상태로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어, 이 고랑에다가, 어, 물을 더 공급할 예정입니다. 다만 지금은 물 공급이 어, 제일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 어, 고랑에다가, 어, 물을 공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추 농사 대박 나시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